사실 지금 영상 찍게 된 이유가
그 호품 다 했어요?
그 만드신 분이 이걸 홍보해줬으면 좋겠다라는 걸 카톡에 제가 봤어요. 그래가지고 지금 이제 홍보를 할 건데, 일단 이 게임은 영웅도 있고요. 그리고 막 궁병 그리고 뭐 병사도 있는데, 그 내용은 이제 내용을 보자면 대충 이런 내용입니다. 네, 아시겠죠? 그래가지고 지금 저도 이제 광고를 찍으려고, 네, 그래야 게임이 잘 나가거든요. 자, 게임을 완전 갓게임이라서 진짜 완전 홍보를 제가 예정을 해주고 싶거든요. 그래서 당장 홍보를 할 겁니다. 참 맞으면 제작자분이 광고를 해달라고 요즘에 광고를 하고 싶은데 못한다 하셔가지고 제가 너무 안타까워가지고 그때 제가 좀 하고 있는 중입니다. 때문에 이거가 이제 막 뭐 요런 것도 있고 모바일 디펜스 있고요. 그리고 막 캐실도 이제 구매할 수도 있고 점령전을 할 수도 있어요.
여보?
네, 꼭 플레이해봤으면 좋겠습니다.
일단 뚜껑을 벗고 이게 좀 이렇게 익어지도록 좀 놔두자.
제가 할 수 있는 한계는 여기까지인 것 같고요. 네, 이 게임 완전 갓게임이니까 꼭 플레이해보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